노빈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동님.
네, 유튜브 첫 촬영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지금 대구가 계속 하락하고 있잖아요.
예.
그런데 하락하고 있는 지역인데도 뭐 제 지인들도 그렇고 사람들의 관심이 엄청 많은 것 같더라고요.
예.
그 이유가 뭘까요?
우선 <laughs> 질문에 앞서서 인사하자마자 바로 질문이 들어오네요.
네,
아, 역시. 분명 대구에 지금 관심 있는 분들은 결론적으로는 투자자일 거예요.
네,
예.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기본적으로 배울 때 상승하는 장보다는 하락하는 지역을 많이 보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되는 지역을 찾으라고 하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찾게 되고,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찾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돈을 벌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관심 갖지 않나 싶습니다.
아, 미래 먹거리 지역이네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 제가 거기 미분양 물건이 많던데 하나 줍줍으로 하나 주워도 될까요?
네. 배동님을 생각하면 말리고 싶어요.
네. 아,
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에게도 말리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네. 그럼 지금이 안 되면 언제쯤 그 매수 타이밍이 올까요?
그 질문이 나올 줄 알았어요. 사실 매수 타이밍은 정확히 캐치하는 건 어려운 영역이에요.
네.
그리고 정확히 매수 타이밍이 언제라고 정답이 나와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크게 매수 타이밍 우리가 두 가지 유형으로 불려지는데요. 첫 번째는 안전하게 하는 약간 매수 타이밍인데요. 흔히 지역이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한 다음에 상승장이 어느 정도 시작해서 초기 단계에 들어가는 거를 이제 보편적으로 안전한 매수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흔히 투자자들이 들어가는 선진입 매수 타이밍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로 나눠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첫 번째하고 이제 두 번째 그럼 타이밍이 좀 궁금할 건데요.
네.
첫 번째 매수 타이밍 같은 경우는 장점은 상승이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좀 안전성이 있어요. 이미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돼서 상승한 게 눈으로 직접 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정성이 있지만, 단점으로는 생각보다 비싼 가격에 살 거라고 생각을 좀 해요.
네.
우리가 흔히 부동산 투자를 하다 보면 제일 바닥에 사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바닥보다는 조금은 상승기가 왔기 때문에 약간 비싼 가격이라 생각하고 사는데요.
네. 네. 음,
근데 사실 그 바닥이라는 시세를 정확히 측정할 수는 없기 때문에 사실 그건 바닥이라고 저는 생각이 안 되고, 완전 뭐 할인 가격으로 사진 않고 그냥 정가에 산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게 가장 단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첫 번째 매수 타이밍에서 매수 타이밍을 체크하고 갈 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 중에 첫 번째는 당연히 공급과 미분양을 체크하는 거예요. 부동산 투자할 때 투자 지역을 선정하고 체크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은 공급과 수요예요. 결론은 공급과 수요가 받쳐줘야 하는 거고, 공급과 수요가 불균형이 일어남으로써 인해서 하락에서 상승으로 좀 전환할 수 있는 건데요.
네.
공급으로 현재 시점이 아닌 앞으로 2, 3년의 공급량을 좀 체크하면서 그 공급으로 인해서 미분양이 발생할지 안 할지를 체크하면서 들어가 보면 성공할 수 있는 타이밍을 찾을 수 있죠.
네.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로는 공급 수요와 미분양을 체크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전세 수급과 전세 가격이에요. 배동님은 전세 수급을 아나요?
네, 뉴스에서 들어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기본적으로 전세 수급이라는 것은 전세 시중에 나와 있는 전세 물량, 그리고 그 전세 물량을 찾는 사람들을 비율을 의미하는 건데요.
네.
그랬을 때 전세 수급을 기준으로 어떻게 보냐면 100을 기준으로 했을 때 0에 가까우면 전세 물량이 시중에 많다.
네.
100을 기준으로 200에 가깝다면 전세를 찾는 사람들이 더 많다, 물량보다. 그렇기 때문에 전세 수급이 높다고 보면 현재 시점에는 전세 물량이 없고 전세를 찾는 사람이 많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점을 파악하고 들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전세 수요를 찾는 사람들은 미래의 매매 수요거든요.
네.
전세 가격이 1억 8천이고 매매 가격이 2억이면 배동님은 전세를 사실 건가요?
네.
매매를 사실 건가요?
여건이 되면은 2억 주고 매매하고 싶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반대로 전세가 1억 3천이고 매매가 2억이라고 하면 어때요?
그러면 좀 저렴하게 전세도 생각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전세 수급이 불균형이 생기다 보면 전세 매물들이 없어지고 전세 찾는 사람이 많아짐으로 자연스럽게 전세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러다 보면 그 전세 가격이 어느 순간은 매매하고 근접하게 시점이 돼요.
네.
그러면 그 전세 수요자들이 아까 배동님처럼 매매가와 근접했을 때는 전세보다는 매매를 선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매매로 전환됨으로 매매 가격이 상승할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전세 가격이라고 제가 얘기했죠.
네.
전세 가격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전세 가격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신축의 전세 가격을 제가 말하는 거예요.
네.
일반 구축이나 아파트의 전세 가격을 말하는 이유가 아니고. 왜냐하면 그런 곳들은 단기간 안에 많이 쏟아져 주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들이 꽤 많이 생기거든요.
네.
신축 아파트들이 생김으로써 가장 큰 피해를 보는 게 매매 가격보다 전세 가격이에요. 그래서 해당 단지의 전세 가격도 낮아지기도 하지만요. 그 지역의 주변 또는 입주 물량이 엄청 많을 때는 그 지역이 전체적으로 전세 가격이 낮아지기도 해요.
네.
근데 반대로 다시 회복하는 시점이 되면 그 신축의 전세 가격이 가장 빠르게 먼저 회복을 해요.
그 회복하는데 얼마나 걸리나요?
보편적으로 회복하는데 시간을 할 수는 없지만 입주 물량이 어느 정도 끝나는 시점에 전세 가격이 회복할 가능성이 높아요.
네. 네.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작년에 입주 물량이 2만 정도였는데 올해 1만 정도 생겼다.
네. 네.
그리고 내년에는 한 5천밖에 없다.
네.
그러면 거의 5천 정도 입주 물량이 나올 때쯤, 그때쯤 전세 물량이 좀 소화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네.
전세 가격을 회복했을 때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전세 가격이 회복할 때 전세 가격이 점점 높아지잖아요.
네.
그러면 그 주변에 준신축이나 입지가 좋은 구축 매매 가격을 넘어서는 시점이 있어요. 그 시점이 어찌 보면 매수 타이밍이에요. 그 준신축과 입지가 좋은 구축 아파트들이 저렴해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네.
그때부터 이제까지 수요가 발생하지 않았던, 신축으로만 계속 수요가 발생했던 그 구축 아파트들이 수요가 붙기 시작하거든요.
네.
그러면 초반에는 신축들이 달가워지다가 나머지 구축으로 퍼져가면서 구축까지 달가워지기 때문에 시장 전체가 달가워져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신축의 전세 가격이 주변의 아파트의 매매 가격을 넘어서는 시점, 그때가 매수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아까 말하는 선수라고 했죠.
네.
흔히 선수가 들어가는 선진입 타임.
네.
사실 선진입 타임은 아까 그 패턴에서 조금 한 템포 빠른 템포예요. 그래서 아까 공급 수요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빨리, 공급 수요가 완전 사라지지 않지만 사라지기 좀 직전, 그리고 미분양이 완전 사라지지 않았지만 곧 사라질 것 같은 조금 사라져서 곧 사라질 것 같은 시점, 그 시점을 좀 선정이 들어가는 거고요.
네. 네. 네.
그리고 그것 플러스 한 가지를 더 체크해 봐야 하는데요. 사실 저는 첫 번째, 두 번째보다 선진입 할 때는 이 지금 말하는 내용이 더 중요하다고 봐요. 거래량을 보는 거예요. 아파트 매매 거래량을 의미하는 건데요.
네.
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눠져 있어요. 실거주 거래량, 그리고 외지인 거래량. 항상 우리가 부동산 시장 속에서는 아이러니한 상황들이 많이 발생해요.
네.
근데 그 중에서도 부동산 흐름에서도 발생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어떤 게 발생하냐면, 항상 부동산 상승을 먼저 캐치하고 달려들어가는 건 해당 지역의 실거주자가 아니고요, 외지 사람들이에요.
네.
외지 투자자들은 해당 지역 말고 전국을 기반으로 투자처를 선정하고 투자 성공 경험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상승하는 시점 그리고 투자하는 지역을 잘 캐치해냅니다. 하지만 실거주 하시는 분들은 아쉽게도 해당 지역만 바라보기 때문에 외지인들보다 빠를 수가 없고, 그리고 또 대구처럼 하락하는 시점에는 실제 몸소 본인들이 하락하는 걸 겪기 때문에, 눈으로 봤기 때문에 이 하락이 끝나고 언젠가는 끝나고 상승으로 전환할 거라고 잘 믿질 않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아쉽게도 외지 투자자들이 상승을 먼저 빨리 캐치해요. 그래서 외지, 실거주 거래량이 아닌 외지인 거래량이 증가하는 시점을 잘 캐치하면 선수들이 들어가는 입장을 때를 캐치할 수 있어요.
네.
왜냐하면 외지인들이 들어간다는 의미는 그 지역에 돈이 들어간다는 의미거든요.
네.
해당 지역에 자체적으로만 거래가 되다가 외부에 돈이 들어가는 순간 그 수요 자체가 더 증가함으로써 외부에 들어가는 돈의 크기만큼 그리고 돈의 양만큼 상승할 수 있는 시점이 빨리 와요.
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외지인 거래량만 제대로 체크만 잘 한다고 하더라도 하면 앞에 아까 첫 번째로 말했던 공급 수급하고 그 다음에 비분양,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전세 수급하고 전세 가격까지 포함해서 캐치를 하면 우리도 흔히 선수들처럼 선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노비님이 선수시니까 대략 그게 언제쯤인지 알 수 있을까요?
대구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대구입니다.
대구 같은 상황은 이제 하락을 좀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 예측하는 게 사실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정확히 지금 예측할 수는 저는 없다고 봐요.
네,
하락이 어느 정도는 좀 경과돼서 좀 진행 상황이 좀 눈에 보여야 하는데 이제 하락폭이 조금씩 생기고 미분양이 이제 조금씩 쌓이는 단계이기 때문에 조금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네,
하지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지금 대구의 가장 입주 물량이 많은 시점이 23년이거든요.
네,
역대급으로 봐도 제일 많아요. 한 37,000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
5,000에서 7,000 정도. 그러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23년은 저는 넘겨야 한다고 봐요.
음,
그러니까 앞으로 최소한 1, 2년 동안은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네,
그래서 뭐 관심을 많이 갖고 보려면 최소 못해도 23년 하반기부터 24년부터는 관심을 많이 가져야 하지 않나 싶어요.
네. 그럼 저도 이제 23년 하반기에 관심을 좀 가져보려고 하는데 대구가 광역시라 가지고 엄청 크더라고요.
예. 예.
그럼 그 중에 뭐 어느 구라든지 이렇게 그 지역을 좀 찍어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지역은 알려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네,
왜냐하면 아직 그 지역을 선택하는 게 의미가 없고요.
네,
하지만 선택할 수 있는 기준을 하나 알려드릴 수는 있어요. 그 기준이 어떻게 되냐면 저는 지역보다 무조건 신축을 선택하라고 하고 싶어요. 이렇게 대구처럼 입주장으로 인해 살아가는 지역들은 신축의 비율이 높아져요.
네,
기존보다. 그러기 때문에 구축의 매력이 상당히 떨어집니다. 또 발생하는 게 신축이 많아짐으로 인해서 신축 가격들이 약간 눌림 현상을 가져요.
네,
예를 들어 2020년에 들어온 신축, 2021년에 들어온 신축, 그리고 2022년까지 들어온 신축, 2023년에 들어온 신축을 생각하면 2000년대에 들어온 신축들은 이 뒤에 들어오는 신축들 때문에 눌림을 받거든요, 가격에.
네.
그렇기 때문에 신축 가격이 생각보다 상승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할 때 저는 첫 번째로 무조건 신축을 검토하라고 보시고요. 그러면 아마 이런 질문 할 거예요. 저기 입지 좀 떨어지는데 그런 신축에도 괜찮나요?
네.
이렇게 분명히 질문할 거란 말이에요.
네.
아니에요. 저는 우선 첫 번째는 신축으로 할 때는 당연히 입지 좋은 수성구 같은 곳에 신축을 선택을 하고 싶어요.
음,
그 다음에 만약에 여건이 수성구가 좀 어렵다고 보면 뭐 그 다음에 달서구도 있고요. 그 다음에 북구도 있기 때문에 입지 순서대로 검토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입지가 좀 떨어지더라고 하더라도 신축이 있는 곳이라면 저는 공략해도 된다고 봐요. 그리고 그 신축을 공략하는 데에서 한 가지 더 팁이 있는데요. 그런 신축을 선택하는 지역들 중에 주변에 구축이 많이 있는 곳에 신축을 선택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신축에 약간의 희소성을 갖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 주변의 구축의 수요를 쭉 빨아들이기 때문에 주변에 신축이 넓은 것보다 약간 구축이 있는 곳에 신축이 군데군데 있는 곳을 저는 공략을 하고 싶어요.
네. 음,
그런 곳의 특징들은 신축 가격들이 눌려 있고 그 다음에 의외로 투자금이 좀 적게 들어가는 게 이점이 있어요.
네.
왜냐하면 입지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전세 가격은 상승하지만 매매가들 못 올릴 확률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곳의 신축들은 좀 노려볼 만합니다. 다만 이것도 첫 번째 입지 좋은 신축이 상승해야 그 녀석들한테 흐름이 간다는 걸 꼭 잊지 말아야 돼요.
네.
그 다음에 흐름으로 가는 녀석들이 구축이기 때문에 저는 지역과 상관없이 첫 번째로 무조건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하는 시점에서는 신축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럼 그 신축에 분양권도 포함이 되는 건가요?
아니죠. 분양권이 아닌 입주한 저는 신축이 좋다고 봐요.
입주 완료한 신축이네요.
예. 왜냐면 입주가 어느 정도 완료한 시점이라면 이제 물건이 좀 잠기기도 하거든요.
네.
잠기기 직전에 매수하는 게 가장 좀 좋다고 봐요. 그러고 나면 물건이 잠기는 순간 그 다음에는 가격이 굉장히 덤핑돼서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시점에 그런 신축을 선택하는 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좀 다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저도 배동님하고 처음으로 좀 맞춰봤는데요. 부동산 파괴자 채널 첫 촬영이라서 조금은 설레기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오늘처럼 유익한 정보가 많이 할 수 있도록 꾸준히 영상을 많이 찍어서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배동님.
네, 다음에 또 좋은 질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래요.